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박칠련입니다. 자, 이번 스마트폰 강의는 중급편, 스마트폰 중급편으로 해서 3개의 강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강좌로 오늘 배우실 내용은 fax, 모바일 팩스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편안하게 팩스를 보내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여시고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되니까 플레이스토어를 여시고, 그 다음에 플레이스토어에서 맨 위에 상단에 보시면 앱 이름 검색하는 곳 있죠. 거기에 터치하셔서 팩스라고 쓰셔도 되시고, 아니면 우리가 앱 이름을 알고 있으니까 모바일 팩스라고 쓰셔도 되고 다 괜찮아요. 그래서 돋보기 누르시면 여러 가지 검색 결과들 중에서 모바일 팩스를 찾으시고, 그러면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열기라고 나오는 거고, 설치가 안 되어 있을 때는 설치라고 되어 있겠죠. 그래서 설치 버튼을 누르셔서 다운로드 완료되면 이제 열기를 누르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열기 하시면 지금 모바일 팩스에서 이벤트 하고 있는 거 나오고요. 그래서 맨 위에 보시면 메뉴들이 fax 발송, 또 발송 내역, 더보기, 수신 내역 이렇게 메뉴들이 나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있는 fax 발송으로 파란색이 되어져 있는 게 현재 선택한 메뉴라는 거죠. 그래서 fax 발송으로 하시고, 그다음에 받는 사람의 fax 번호, 여러분이 상대방 거 어느 분한테 보내실 건지 원하신 fax 번호를 적어주시고, 꼭 지역번호 넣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의 갤러리에 찍혀있는 사진들이다 생각하시면 위쪽에 문서 사진, 인물 배경 여기서 선택하셔도 되시고, 아니시면 중간에 있는 사진 문서 첨부를 터치하셔서 여러분 스마트폰에 찍혀 있는 사진의 경우에는 갤러리를 누르시고, 그렇지 않고 지금 바로 촬영해서 보내실 경우에는 카메라를 터치해서 사진을 찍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원하시는, 자, 제 거는 지금 사진 찍혀 있는 걸로 해볼게요. 그래서 갤러리에 있는 부분들이 나오는데 여러분이 어떤 거 보내실 건지 선택을 하나씩 하시면 되세요. 보내려고 하는 파일 하나씩을 선택하시고, 그러면 선택한 사진이 나오게 되는데, 그 서류들이 나오게 되는데, 거기에서 아무래도 사진을 찍다 보면 원하는 서류만 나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지금 여기 편집할 수 있도록 조절점들이 나와 있어요. 그 조절점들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크기를 조절을 하셔도 되시고, 또 아니시면 맨 위에 있는 체크 표시를 바로 누르셔도 되시고, 또 위쪽에도 조금씩 메뉴들이 있거든요. 기능들이. 그래서 거기에 있는 기능들 중에서 여러분이 맨 끝에 있는 연필을 누르시면 간혹 받는 상담 담당자 이름을 적거나 이제 그렇게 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기록을 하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으세요. 자, 그렇게 해서 편집을 해주시고 체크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한 장이 첨부가 되어지고, 같은 방법으로 옆에 있는 클립 모양 첨부 파일을 첨부를 터치를 하셔서 또 갤러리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원하시는 문서 사진을 선택하시고, 선택되어졌으면 이제 체크 표시, 그러면 이렇게 변경된 이미지를 사용하시겠냐고 나오죠. 이 변경된 거 지금 조절점 있는 부분으로 하실 경우에는 얘를 누르시고 원본 그대로 사용하시면 아니오를 누르시면 되세요. 변경해서 예 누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한 장씩 한 장씩 첨부하시면 되시고, 다 첨부가 된 경우에는 이제 아래쪽에 fax 발송을 누르시면 상대방에게 발송이 되어지는데, 진행되는 상황이 나오니까 꼭 확인하셔서 발송되었는지까지 꼭 보셔야 되세요. 그게 팩스를 발송하시는 방법. 이건 다 무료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외부에 나가셨을 때 혹은 집에 팩스가 없는 경우에도 여러분이 사용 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무료로 사용 가능한 기능들이시고, 또 옆에 있는 두 번째 거는 발송 내역이에요. 여러분이 언제 언제 누구누구에 보내셨는지를 아실 수 있도록 지금 발송 완료된 것들이 쭉 메뉴들이 기능들이 나오죠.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또 편리한 기능이 여러분이 다른 분에게 팩스를 보낼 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또 팩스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더보기 누르셨을 때 내 mobile 팩스 번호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 해당 번호를 상대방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도 해당 내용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게 더보기에 있는 기능이고, 그 옆쪽은 수신 내역. 이제 상대방이 여러분한테 보내주신 여러 가지 팩스들이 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고, 무료로 사용 가능한 앱이니까 여러분이 한 번씩 fax 발송할 기회들이 있죠. 이제 그럴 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 자, 오늘 배워보신 앱은 모바일 팩스라는 앱이었는데, 여러분이 팩스를 갑자기 보내셔야 된다거나 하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앱이니까 또 주변에 다른 분들께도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수업 들으시고 다음에 또 강좌는 여러분이 사진 찍으신 사진들 많이 있으시죠? 그 사진들을 편집하실 수 있는 이미지 편집 앱으로 해서 포토원더라는 앱을 배워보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배우시고 나서 여러분이 강좌에 대해서 좋아요와 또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